단순한 말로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하게 하라. 어떤 한 사람이 독점적으로 자기의 이야기를 많이 하는 것이 아닙니다. 여러 사람이 거기에 있는 모든 소그룹원들이 전부 다 이야기하는 것이 목표예요. 영적 친교 모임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엘렌 화이트 여사께서 여러 번 하시면서 53분 동안 117명의 사람이 간증을 했다. 그러면 뭐 한 30초도 채 되지 않잖아요. 그렇게 아주 짧고 간단하게 아주 긍정적인 어떤 간증의 말씀을 개인적으로 다 돌아가면서 할 수 있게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. 이것은 교회 안으로 가져올 수 있는 유쾌한 모든 음악의 악기보다 영혼에게 더 큰 위로와 기쁨을 줄 것이다. 그리스도께서는 그대들의 마음속에 오실 것이다. 그대들이 그대들의 성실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이 수단을 통해서이다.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보존되어질 수 있는 방법은 오직 이 수단뿐이다 라고 이야기하셔요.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앞에서 우리의 성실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 방법을 우리가 해야 되겠습니까? 안 해야 되겠습니까? 해야 되겠죠? 여러분들도 제가 아까 보니까 뭐 7반 혹은 8반 정도의 이제 소그룹이 편성이 되어 있고 리더분 또 뭐 교사도 있고 이렇게 조직이 되어 있는 것을 보았는데요. 우리가 소그룹으로 모여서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? 뭐 목사님으로부터 또 강조하시는 부분도 분명히 있겠습니다만은 이 영감의 글은 이렇게 말씀하셔요. 다시 한번 이 빨간 부분을 좀 읽으면은요. 그대들은 하나님의 축복을 구하고 있는 이 귀중한 시간에 그대들의 동료 교역자들과 이룬 사랑스런 친숙에 대하여 어떤 간증을 할 수 있겠는가? 그러니까 어색했던 관계들이 회복되어지고 또 자신의 삶 속에 있었던 여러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셨던 삶의 고백들을 드리는 것입니다. 각 사람이 단순한 말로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하게 하라. 그러면 이것이 듣는 모든 이들에게 아름다운 음악보다도 더 큰 위로와 기쁨을 줄 것이고 하나님께서는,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마음속에 오실 것이고 이것은 그 생명나무의 잎사귀를 먹게 되는 경험이 될 것이다. 그